안녕하세요. 천재소방입니다. 2022년 5월 9일 일부 개정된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안전기준 개정사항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개정사항은 뭐 크게 이렇게 돼 있네요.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지구 음향장치인 경종 배선의 단락에 대한 보호장치의 기준이 없어 제정했다. 우리 저 비상방송의 그 스피커는 단락에 대한 보호장치가 새로 들어가면서 많이 지켜지고 있는데, 경종은 이런 보호장치 기준이 없다. 하나의 그 내용이고, 또 하나는 자, 우선경보 방식. 자, 화재가 나면 그 위층에 있는 층까지 이렇게 피난하는 게 우선경보 방식이죠. 이게 이제 시대적으로 맞지 않다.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한 부분이 개정이 됐습니다. 보시면 이제 화재안전 기준의 5조, 뭐 8조 이런 내용입니다. 자, 우선 정부에서 내놓은 자, 자동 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 경보 장치의 화재 안전 기준 규제 영향 분석 한번 볼게요. 아니, 정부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추진 배경은 이렇습니다. 자, 지구 음향 장치인 경종 배선의 단락 시 다른 층의 화재 통보가 불가하므로 인명 및 재산 피해의 우려가 심각하다. 그러니까 자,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현재 시스템상 지구경종 한개소의 단락이 발생할 경우에 수신기 내부 퓨즈가 끊어지면 경종의 전체가 작동되지 않는 문제를 발생한다. 요걸 좀 보려면 요걸 좀 볼게요. 자, 우리 수신기 형식 승인입니다. 우리 수신기 형식 승인 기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P형, 뭐 대표적인 뭐 P형, P형 복합식 이런 거죠. 우리 보통 P형하고 P형 복합식만 있으니까. 자, P형은 뭐 여기 접속 가능 중계기가 있는 경우에는 수신기에서 중계기까지의 단락을 검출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야 한다. 여기 명시가 되어 있죠. 근데 이거 보면 중계기가 있을 때만 자, 수신기에서 단락 검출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검출만 합니다. 검출만 하고 이 경우 이들 장치의 조작 중에 다른 회선으로부터의 화재 신호를 수신하는 경우 화재 표시가 된다. 즉, 그 수신기하고 중계기가 이렇게 단락을 검출하면 뭐 이 단락을 검출해 가지고 기능이 살아나는 게 아니고 다른 회선으로부터 화재 신호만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기능만 있으면 된다. 이런 말이죠. 좀 이 뭐 단락이 있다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조금 뭐 단락이 된 기능보다는 그 단락이 되어도 다른 화재 신호는 표시해야 된다. 그렇고, 자, R형도 똑같습니다. 자, 수신기에서 중계기까지 단락이 검출됐을 때 화재 표시만 하라. 그런 내용이고, 그래서 자, P형은 볼게요. 어떻게 돼 있나? 자, P형의 수신기 내부입니다. 이 보시면 휴즈이죠, 휴즈. 자, 이 휴즈가 뭐 경종, 회로, 뭐 전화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이 단락이나 단선이 단락이나 과전류가 되면 이 휴즈가 나갑니다. 휴즈가 나가가지고 이 앞에 보면 LED가 있습니다. LED에 이게 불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단락을 표시한 상태가 돼버리는 거고, 여기 보면 요 휴즈 있죠. 요 휴즈가 있고, 요 휴즈 보면 요 LED 있습니다. LED. 휴즈가 나가면 요 LED에 불이 옵니다. 그래서 표시해 준다. 여기가 불이 온 상태에서도 다른 구역에 있는 화재 상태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R형은 이렇습니다. 자, R형은 그런 기능이 여기 있습니다. 시스템 안전성을 고려해서 isolator 기능을 부여한 게 단락 사고에 대한 대응입니다. 이 isolator라는 게 단락 사고가 나면 그 회로를 약간 그 분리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R형 수신기는 이렇게 있다. 사실 그 R형보다는 P형이 좀 더 신호를 많이 못 받겠죠. 그렇게 해서 된다. 자, 두 번째. 자, 우선경보 방식은 화재층과 그 직상층 외의 층에 대하여 음향장치가 작동되지 않아 비난장애로 해서 인명피해가 일어난다. 그래, 그 부분은 지적을 했고, 현행 화재안전 기준상 자, 고층 30층 이상의 층에는 직사계층이죠. 화재가 나면 화재층하고 그 위에 4개 층이 우선경보를 적용하고 있다. 그래서 비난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보시면 일반 건축물의 전체 피난시 단축에서 고층 건축물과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자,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는 뭐 계단에도 경계구역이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뭐 피해가 크다는 얘기인데 이번 개념하고 조금 먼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지구 음향장치의 배선 단락 시 문제점은 뭐냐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는 관련 기준이 없다. 네, 비상방송에는 화재로 인하여 화재층이 확성기 또는 배선이 단락 또는 단선되었을 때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대한 명시가 있는데 자동화재 탐지에는 이런 기준이 없다. 이게 문제고, 자, 지구경정 한 개소에 단락이 됐을 때 경종 전체가 작동되지 않는 문제점이 있다. 그렇게 해서 좀 표시가 됐고, 자, 우선경보 방식은 자, 2000년 1월 26일 날 서울 그랜드 앰버서더 호텔 화재 시 많이 이슈가 됐던 부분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뭐가 이슈 됐냐면 이렇습니다. 자, 19층 호텔 전체에 퍼진 화재가 연기가 퍼졌는데 1층에만 경보기가 울렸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못하고 이렇게 한 사항입니다. 자, 소방당국은 스프링클러와 경보기가 불이 난 지하 1층과 지상 1층에만 작동하고 상층부에는 듣지 못했다. 그래서 피난이 어렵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자, 현행 경보 방식의 문제점입니다. 자, 기존에는 자, 직상층이죠. 자, 화재가 나면 직상층, 2층에 나면 3층에 2층하고 3층이 경보가 나갑니다. 1층에 나면 2층하고 지하층 모두가 이렇게 4개 층이 나갑니다. 지하 1층이 나면 1층하고 지하 2층 이렇게 경보 지하층이 나갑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경보 나간 외층에는 피난을 할 수 없다. 이 위층이 문제겠죠. 여기가 되면 이 위층은 경보를 듣지 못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기준은 74년에 도입이 돼가지고 유지되고 있지만 건축물의 고층화, 복잡화, 소방시설, 방화시설, 피난 방화의 기준이 강화됐는데 여전히 뭐 이렇게 옛날 법 그대로 되어 있다. 그 피난 방화는 이제 제연설비, 뭐 특별 피난 계단, 피난용 승강기가 도입됐는데 역시 우리 이제 경종은 기존하고 이렇게 변함이 없다. 그래서 우선 경보 방식의 도입 목적을 고려할 때 실효성이 의문이 생긴다. 그러니까 병목 현상을 등에 의해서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서 했지만 위험도가 높은 층만 우선 대피한다는 그 실효성을 지킬 수 없다. 그래서 미경보층에 대한 순차적 경보 규정이 필요하다. 다수층이 별도의 경계구역에 구성된 공간, 여기도 나중에 내지만 이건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다른 내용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해외 사례 많이 들어봤죠. 자, NFPA 72에서는 자, 통보장치, 우리 벨 경보는 NFPA 치면 통보장치입니다. 통보장치는 클래스 A, 클래스 B입니다. 클래스 A는 이렇게 루프 형식, 여기가 고장나도 이쪽으로 올릴 수 있는 루프 형식이고, 클래스 B는 이렇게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장치입니다. 여기 보시면 성능 기준은 이렇습니다. 루프 B, 루프 A에 따라 가지고 고장구역의 표시입니다. 단선, 지락, 단락에도 고장구역을 표시해 주고, 지락시는 자, 요구 성능, 자, 그 기능이 살아있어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단선, 지락, 단락에 대해서 수신반의 방호구역의 표시, 고장 표시를 하도록 하고 있으며 일부 기능은 경보가 가능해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뭐 요거는 뭐 정부에서 화재를 조기 발견하고 화재 확대를 최소한으로 저지하기 위해서는 경종배선 단락 장치가 필요하고 우선 경보 장치 해서 자동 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 경보 장치의 화재 안전 개정이 필수적이라 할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좀 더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자, 수신기에서 기존에 자, 4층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에는 발신기와 전화통화가 가능한 수신기를 설치할 것, 이게 이제 삭제가 됐죠. 뭐 삭제가 된 이유는 뭐 전화통화 가능한 기능이 뭐 이제 사실 그걸 쓸 수 있는 사람이 없죠. 뭐 소방대나 이렇게 쓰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활용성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삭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됐습니다. 자, 화재로 인하여 하나의 층의 지구 음향장치 배선이 단락되어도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각 층 배선상에 유효한 조치를 할 것. 해서 요거는 지금 아주 정확한 유효한 조치죠. 아주 정확한 개정 가이드라인이죠. 가이드라인들이 아마 나오지 싶습니다. 이 상태로는 뭐 유효한 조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비상방송 그 스피커처럼 어떤 가이드라인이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옵니다. 음향장치, 아까 이거 우선 경보 방식 있죠. 원래는 자, 층수가 5층 이상으로서 연면적이 3,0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특정 도상 대상물에는 이렇게 이제 우선 경보 방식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 11층, 자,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16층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에는 다음 항목에 따라 경보를 발화할 수 있도록 한다 해서 두 개 층 이상의 층에서는 발화할 때는 발화층하고 그 직사계층. 자, 여기 발화층이면 그 사계층 하나, 둘, 셋, 네 개. 플러스 1층, 플러스 2층, 3층, 4층. 이게 이제 직사계층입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1층에 발화할 때는 발화층, 그 직사계층 및 지하층까지 해줘야 된다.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은 자, 시행한 날로, 발령한 날로부터 시행하지만 8조 1항 2호의 규정은 발령 후 9개월이 경과한 날부터 한다. 요겁니다. 요거죠. 요거 이제 8조 1항 2 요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경종의 단락 보호 장치는 바로 시행입니다. 시행인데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어떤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고시는 시행 후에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용도 변경, 대수선 허가, 협의를 신청하거나 신고한 경우부터 한다. 그러니까 이 이전에 뭐 허가가 난 거나 이런 거는 안 해도 된다. 그런 말입니다. 자, 그리고 자, 원문을 볼게요. 원문. 자, 원문은 5조 2항이 삭제됐죠. 삭제됐고 9항 화재로 인해서 화재의 층이 쭉 됩니다. 뭐 필요한 조치를 할 거 됐고, 자, 8조 음향장치가 2번 층수가 11층, 공동주택은 16층 이상에는 자, 직상 발화. 이게 이제 직상 발화 개념이죠. 우선경보 장치에서 이제 직상 발화. 그래서 직상 4개 층 이런 개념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자, 다음에 어떤 그 비상 그 단락 보호 장치의 가이드라인 오면 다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